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팀노바에서 당신이 상처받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당신은 학생이죠. 자, 일단 묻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건 뭘까요? 1번, 당신의 단점을 지적하지 않고 냅두면서 하하호호 행복하게 지낸다. 거지같이 코드를 짜와도 너 잘했어. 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거야. 그러면 됐어. 이렇게 그냥 냅두고 간다 라는 거죠. 2번은 당신의 단점 위주로 지적하고 개선하는 방법을 코칭한다. 뭐 소스가 거지 같거나 성실도가 떨어진다거나 충분한 시간을 쓰지 않는다거나 선택과 집중을 잘 못하는 상황에 지금 이거 선택과 집중을 잘 못하고 있어. 이 부분 이렇게 개선해. 이거 아니면은 너 그냥 책상에 앉아있지 말고 그땐 나한테 와 라고 해서 같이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막 지적하고, 그리고 너는 지금 말을 너무 정확하게 못하고 있어. 좀 더 또박또박 해줄래? 라고 이런 식으로 지적하는 게 둘 중에 뭐가 좋을까요? 두 번째 거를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원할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거는요, 단점 지적이 위주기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커뮤니티에서 지금까지 어떤 팀노바 출신이었는데 상처받았었다 이런 글들이 그게 제일 단점으로 많이 꼽히는 것 같아요. 왜냐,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하니까 나머지 관련해서는 딱히 그렇게 저격하는 글이 없는데 대부분 상처받았다 이러는데, 그렇게 상처받았던 애들이 결과가 대부분 좋아요. 결과 좋고, 그리고 자기가 그래요. 그래서 뭐 그래도 팀노바 때문에 뭐 직업을 구했네. 그래도 팀노바 때문에 연봉이 4천이 넘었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어. 원래 2600 받던 애가 팀노바 7개월 다니고 중도 포기하고 뭐 연봉이 4천대 넘고 회사에서 인정받았대요. 뭐 나름대로 그러면 선방한 거잖아. 근데도 자기가 상처받은 것만 기억을 해서 커뮤니티 올리는 거야. 정말 웃기죠. 자기 이제 팀노바 손절했다 이거지. <coughs> 그리고 팀노바가 이제 졸업생 아니면은 그렇게 이제 관리 안 해준다에 이제 그 어떤 상처 받았나 봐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어느 학원이 중도 포기했는데 끝까지 연락하면서 그걸 뭐 케어를 해줘. 우리한테만 이런 이상한 잣대를 들이대는 이상한 애들이 있어. 또 웃긴 거지. 몇 개월 다녔으니 그걸 인정해달라 이건가? 근데 이거는 뭐 대학 중퇴자랑 대학 졸업자랑 대학에다 그 해주는 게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건데, 아 그냥 아니 근데 사실 뭐 대학 졸업했다고 해서 대학에서 뭐 계속 뭐 이렇게 연락 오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계속 연락할 필요가 없는데, 근데 수료자들이랑 워낙에 사이가 좋으니까 더 많이 관리를 해주고, 졸업한 친구들은 졸업했다고 인증을 해주고, 이거는 우리 교육기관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건데, 아무튼 막 저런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럼 단점 지적이 나쁜 걸까? 물어볼게요. 팀노바 왜 왔어? 실력 향상하려고. 심리치료나 감정적 상처 같은 거 치료하러 온 거 아니지? 그거는 상담소를 가세요. 근데 대부분은 아니라고 하겠죠? 온 거 아니라고. 난 그래서 실력 향상 때문에 왔다고. 그러면 당신이 받는 상처를 계산해서 보완할 부분에 대해서 입 다물고 서로 친하게만 지내면 되는 건가? 기존 교육이 그렇잖아요. 일방적으로 몇천 명이 동영상 강의 똑같은 거 듣는데 토익이나 공무원 시험 보면 아침에 막 1000명, 막 2000명씩 가르치잖아. 그게 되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일방적 영상 송출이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2000명, 3000명씩 하는데 개인에게 상처 주기가 힘들지. 왜냐면 일단 걔가 이 수업을 듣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런 데는 막 수십억씩 벌어요, 돈. 팀노바는 진짜 막 몇천 못 벌어, 진짜. 그러니까 1대1 코칭 방식은 원래 강사 수준이 존나 높아져요. 왜냐면 강사 수준이 낮으면 애를 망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선별해서 꼼꼼하게 졸업생 중에서 팀노바의 어떤 패러다임에 대한 이해가 있고 현업 경험이 있는 친구들 위주로 굉장히 많은 내부에서 정말 강사들이 힘들게 제가 많은 연구도 시키고 있고 그걸 증명해야 되고 굉장히 많이 꼼꼼하게 강사 관리를 정말 잘한다는 거죠. 굉장히 잘하고 업계에서 인정받던 애들이에요, 심지어. 그런 학생들을 검증된 학생, 내가 1년 반을 지켜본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 친구 얼마나 인성이 훌륭하고 아닌지도 다 알잖아, 그 강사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꼼꼼하게 관리해서 한 친구들만 1대1 코칭을 해서 얘를 나쁘게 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종 골키퍼가 누구야? 기계견 팀장이나 제가 응용 2단계까지, 항상 응용 2단계 제일 어려운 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 사람의 그 가능성을 확 끌어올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 수업을 공개도 안 하는 거고요. 중요하니까. 와, 근데 뭐 굳이 강조 안 해도 아시죠? 25년 했고, 돈도 잘 벌던 프리랜서였고, 교육 15년 차 하고 있고, 교육한 애가 지금 해킹대회 휩쓸고 다니고 있고, 팀노바 애들 127명 연봉 평균 3,600만이 넘어요. 97% 이상 신입 개발자이고 60% 이상이 고졸, 전문대, 비전공자, 지방대예요. 인서울 전공자는 거의 10%도 안 되고 5%도 안 될 거예요. 거의 대부분 전공자래도 뭐 지방대고 뭐 이런 애들, 그런 전공자인데 지방대인까지 애들까지 합치면 80% 90% 될 겁니다. 다 말도 안 돼요. 무슨 꼴찌들 모아놓고서 지금 업계에서 정말 인정받는 애들을 만들고 있죠. 최근에는 뭐 세계 인도 1위 뭐 IT 기업, 뭐 세계 68위 IT 글로벌 다국적 기업에서 막 스카웃 받은 애도 있고, 뭐 지금 뭐 언론 인터뷰하고 뭐 이런 정말 잘 나가는 애들도 있고, <coughs> CTO 된 애들은 너무 많아서 말해 뭐하고 진짜. 이런 결과를 원하는데, 이런 결과를 원하면서 단점 지적을 받고 싶지 않다는 거는 너무 너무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봐봐. 이런 결과는 팀노바 너네 잘하고 너네 결과 너무 멋있고 너네 연봉 높고 그래서 너네 선택했어. 하지만 나는 내 스타일대로 코칭해주길 원해. 이렇게 생각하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 한번 보세요. 아무것도 지적하지 않고 코칭을 할 수는 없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먹을 건 다 먹고 운동 하나도 안 하지만 너희 놀라운 다이어트 결과를 나에게 만들어달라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식단 관리 안 하고 리듬 체조 선수가 됐는데 살이 졸라게 쪘어. 근데 그렇게 쪘는데 리듬 그 스포츠에서 그걸 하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달리기 선수가 근육량을 관리 안 하고 달리기 하는 걸 연습을 안 해도, 또는 좋은 코칭, 최고의 코치를 만났는데 그 코치가 원하는 방식대로 훈련을 하지도 않고 실력이 향상되는 걸 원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그 코치를 선택하지 않는 게 맞는 거죠. 그게 합리적인 거죠. 그래서 청강을 다 공개를 하고 와서 보라고 <coughs> 하는데도 그걸 보지 않고 이제 곧이곧대로 자기 식대로 이제 자기 스타일만 원하는 거죠. 무책임한 교육은 워낙 많아요. 아까 말한 2,000명, 3,000명 일방적으로 동영상 송출하는데 굳이 가서 들어야겠어요? 그래서 지금 노량진이나 이런 데 있죠. 신림동 고시촌 이런 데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빠졌대요. 다 인터넷 강의를 들으니까. 거기 가서 바로 앞에 가서 듣는다 안 듣는다 뭐가 중요해. 일방적으로 송출하는데 질문도 거의 안 받고. 2,000명, 3,000명이 하는 강의는 그냥 동영상 강의랑 크게 다르지 않다니까요. 한 명 한 명 너 어때? 너의 컨디션도 보고 이 친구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봐주고 이번 주에 어떤 열심히 안 한 것도 굉장히 지적도 해주고 막 그 어떤 뭐 코드적으로 잘못된 것도 잡아주고 단점을 지적하는 건 당연히 그 사람의 인신공격이 나올 수도 있고 당연히 그 사람의 기분 나쁠 수가 있죠. 그런 교육기관이 싫어서 1대1 코칭한다고 팀노바에 와놓고서 여기서 그거 가지고 문제를 삼으면 사실 누가 무슨 교육을 합니까? 결정하세요. 기존 방식 단체 중심이고 단점 지적 안함. 진도 못 쫓아가면 답이 없죠. 대부분은. 처음부터 내가 다시 들어야 됩니다. 다시 보기 하셔야 돼요. 팀노바 방식 개인 중심이고 단점 지적합니다. 진도 못 쫓아오면은 다양한 1대1 솔루션을 제공해요. 심지어 이제 돈도 안 받고 다시 첫 수업부터 다시 들을 수 있게끔 다 유도를 합니다. 아니 이거 다 돈 받아야 돼 원래. 자, 누가 악마고 누가 천사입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팀노바 같은 경우에 대해서 어떤 감정적인 부분에서 막 그렇게 했다는 게 정말 우리도 그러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딴 사람의 기분 나쁘게 하면서까지 돈 벌고 싶진 않거든. 그런데 그 방법밖에 없으니까 사실 뭐 스포츠도 그렇고 제일 잘하는 분야들의 특징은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들이 있어요. 독일 국민들이 얼마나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기술 발전이 빠르죠. 괜히 선진국이겠어요? 굉장히 까다로워요. 제가 일본 여행 같은 경우도 자주 다니는 편인데 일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들이 많아요. 일본의 어떤 그런 뭐 료칸이나 이런 전통적인 이런 곳들을 가보면 정말 굉장히 섬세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비쌀수록 더 섬세해요. 근데 이거 명품이나 어떤 분야든 디테일이 되게 중요해요. 와인도 마찬가지고 저는 애초에 만들 때부터 하이엔드 개발자를 만드는데 굉장히 제 모든 열정을 쏟고 있는데 이런 데 와서 1대1 코칭을 받으면서 단점 지적을 받기 싫다라고 하면은 사실 할 말이 없는 거죠. 그 과정에서 정도가 심하면은 욕도 먹고 그래야죠. 뭐 어떻게 해. 좋은 얘기만 합니까? 상처받기 싫으면 오지 마세요. 그게 똑똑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우리가 결과를 보장 안 한 적도 없고 우리 정말 잘한다고 날리고 지금 스카우트하고 싶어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도 저희가 굉장히 관리를 꼼꼼히 하고 있다는 거죠. 굳이 아쉬울 게 없으니까 스카웃을 안 당해도 아쉬울 게 없어요. 사실 다들 워낙 구직을 잘하니까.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희생하는 가치가 있었지 않았을까요? 구찌요. 제가 지금 여기서 총 감독을 하고 있는데 구찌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한 명이 바뀌면서 모든 어떤 디자인 체계가 다 바뀌었어요. 결국엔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고 하는 한 명의 체계가 바뀌면서 매출은 껑충 뛰게 됩니다. 2배, 3배 이상 올라요. 팀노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내가 지금 팀노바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총 감독이죠. 내가 감독을 맡고 있고 노프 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2,000개 넘는 글을 썼고 뭐 500개가 넘는 동영상을 올리고, 500개까지는 아니지만 몇백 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고 실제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상담도 해주고 있어요, 요즘엔. 막 그런 식으로 이렇게 녹여낸 거를 생각을 해보신다면 굉장히 어떤 이 스타일 같은 걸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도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아무 생각도 없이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요. 사실 그 글을 내가 왜 썼을까 싶을 때도 있어요. 꿈 좀 깨세요. 팀노바에 오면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한다고 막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열심히 할 각오가 있는 사람들만 잘 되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수료자들 다 그런 친구들밖에 없고, 어떤 이상만 보고 아 지금 내가 지금 우리 분야가 존나게 힘들어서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비전도 좋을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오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각오를 하고 온 사람들 여기 오면 다 나가리 돼요. 거의 시작한 지 3주 만에 아 생각보다 힘드네요 코딩 막 이러면서 나가요. 그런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히어로즈 여기서 영웅들이 갑자기 특수능력이 생기는 것처럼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니고 1년 반 동안 정말 지지고 볶고 정말 힘들게 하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런 노력도 안 하고서 IT 업계에서 하이엔드로 가겠다? 고연봉을 받겠다? 장기적으로 잘 되겠다? 이거 너무 욕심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회가 그거잖아요. 실력으로 인정받는 사회. 지금 그거 보여주는 거야. 실력으로 인정받을 때는 희생이 필요해. 요즘 사람들은 특징이 그런 게 있어. 어떤 실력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당연히 거쳐야 하는 과정들을 무시하고 마치 어떤 로또 만능주의처럼 어느 순간 내가 금수저가 아니라서 안 되고 막 이런 자꾸 자기 합리화에 자꾸 어떤 틀을 만드는데, 저는 금수저도 아니었고요. 저희 집 경매로 넘어가는 집이에요. 그래서 막 월세방에서 살았었고 막 그렇게 살고 막 돈 없어가지고 고생 정말 많이 하고, 나는 돈 없어서 고등학교도 정말 막 그 등록금도 걱정하고 다니던 사람인데, 아, 진짜 웃기지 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전형적인 흙수저 중에 완전 엄청난 흙수저였거든요. 흙보다도 더 흙탕물 수저였거든 완전. 근데 그런 수저인데도 사실 자기가 하기 나름이라는 거지. 근데 열심히 했고 그만큼 잘했고, 전 열심히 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요. 잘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그렇게 해서 해야 당연히 잘 되는 거죠. 그 과정이 어떻게 아름답겠어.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하이엔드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최고의 와인, 최고의 료칸, 아니면 뭐 최고의 호텔, 아니면 최고의 어떤 진짜 비싼 비싼 뭐 이렇게 이런 뭐 사치품들, 아니면 진짜 좋은 집이란 무엇인가, 아니면 뭐 이렇게 최고에 한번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쉽게 이루어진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를 배우실 수가 있어요. 좀만 한번 찾아보세요. 유튜브에서 좀 검색만 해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최고의 학자들은 어떤 고생을 하고, 근데 그런 사람들 만드는 곳에 와서 자기 스타일을 강요하는 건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조금이라도 기분 나쁠 생각을 안 한다는 것도 너무 위험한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꿈 좀 깨줬으면 좋겠어요. 쉽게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자, <coughs> 팀노바 해자인 게 뭔지 압니까? 첫 번째, 준비 안 된 사람들 안 받으려고. 왜냐면 그 사람들 실패하면 사실 돈 날리는 거잖아요. 시간 낭비하고. 그러니까 사전에 청강도 보여주고 수업 스타일도 보여주고, 굉장히 그 글도 2000개씩 쓰고 막 영상도 엄청나게 많이 올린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데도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 기초과정에서 시작한 지 1주에서 3주 사이에 나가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걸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 누구보다 더 높은 기준으로, 그 누구보다 더 좋은 결과로, 그 누구보다 정말 포트폴리오 팀노바 정도 수준 나오는 곳이 없다니까요. 아, 근데 이렇게 하는데도 사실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많이 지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점을 지적받지 않고 또는 그 과정에서 감정적 상처가 있을 수 있다. 그런데 그게 너무 힘드실 것 같으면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엘리트 교육기관이 아니고 너무, 그러니까 최고의 교육 백조랑 똑같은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결과만 보이죠. 팀노바를 본다면. 그렇지만 그 안에 내재된 노력들은 단순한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단점 지적하는 사람들 마음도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이 내 가족이라면, 이 사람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 사람이라면 지적을 해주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서도 정말 진정한 친구들은 뭐 만약에 배우자라고 이제 소개시켜 주려고 누군가를 데려왔는데 그 사람이 진짜 아닌 것 같으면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정말 좋은 친구잖아요. 저 사람 정말 안 좋은 것 같아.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반대로 얘가 그렇게 되든 얘가 인생이 저 배우자 때문에 망하든 말든 그냥 나 몰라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냐? 지금 이 상황은 이 배우자한테 빠져 있거든. 배우자한테 빠져 있고 그 사람이 좋다라고 믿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 배우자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하든, 좋은 얘기만 하면 편해요. 인간관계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 인간관계 잘 사는 법? 그냥 좋은 말만 하면 돼요. 그냥 너 잘났어. 되게 그냥 뭐 못하는데도 잘한다고 막 이렇게 해주면 돼. 근데 그게 과연 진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걸까요? 진짜 내 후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팀노바라고 하는 이 어떤 집단의 이 프라이드, 여기 출신이면 무조건 이만큼 잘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 <coughs> 그리고 그 사람의 미래, 이런 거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단점을 지적해 주는 거 아닐까요? 생각을 한번 잘 해보시고, 그리고 이게 안 맞을 것 같으면 기존에 세련된 국비기관 많습니다. 거기 좀 가주세요, 제발. 응? 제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이거 꼭 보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 올려놓을 거예요. 공지사항에도 올려놓고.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